<laughs> 지금 애들 안 깨게 몰래 라이브 키고 있어요. 애들 깨면 라이브 꺼질 거예요.
어, 깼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 오늘은 구월 칠일, 그래서 구칠즈가 라이브를 찾아왔습니다. 노래를 한번 들어볼까요?
그런 게 있어. 춤을 추는 나무 같아요.
곧 생일이시잖아요.
네.
그러네.
그래서 생일 선물 줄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당연한 걸 물어봐요.
생일 선물 둘이 줘.
저희를 챙겨줬어요?
줬어야 줬지.
응?
줬어야 주지.
줄게, 내년에.
오는 게 있어야 가는 게 있죠.
내년부터 줄게.
저희도 내년에 챙겨줄게요.
자, 수, 순서가 잘못됐어.
뭐가?
순서가 잘못됐어.
뭔 순서?
어?
뭔 순서?
이 순서가.
아! 오. <laughs> 그래서 챙겨와야겠구나. 그댄 춤을 추는 나무 같아요. 일본에서 에릭 선우 라이브 할 때 문 쾅쾅 거 너네 중에 있니?
뭘 조금 위로 가면
아닐 거예요.
없습니다.
그거 내가 듣기로 누구였지? 내가 아마 애들 옆방이었을 거야. 근데
왜 웃고 있어?
<laughs>
너야?
너야?
뭐가?
애들 쿵쿵한 거?
난 몰라. 그런 일이 있었어?
응.
모르겠어.
오늘은 잔잔한 라이브예요.
잠잠하면 안 돼? 제 잠잠?
근데 자도 돼. 졸린 사람은 자도 돼 오늘은. 그 대신 너가 잠들면 저 핸드폰을 너 얼굴 위에 갖다 둘 거야. 진짜 잠들었나 안 들었나 확인하기 위해서.
음, 상관없어.
재밌는 것 좀 쳐주세요, 혹시.
이거 틀고 있으니까 이걸
마지막은
비 안 맞으셨죠? 낮잠, 아이스크림 먹음. 이번에 뭐 했어?
마
그 너 생일 콘텐츠.
그건 비 아직
그치, 비밀이니까 물어보는 거지. 노래 불렀어 그렇게? 립을 땄니?
어, 립을 했어.
<laughs>
되게 어색했어. 하기 싫어.
어디서 너 뭐 했어? 어떻게 찍었어?
그냥 좀 약간
들어본 적 있는 노래를 했어?
이재현 발냄새 있어요?
있나봐요. 맡아보실래요?
어, 어. 하나 없나 봐.
행복해지세요. 그 눈이 와요. 그 시간을 보고 있나요?
남벽 남벽 큰 행복 시칼카리가 네가 너와 술을 닦고르니 낮에 쏘라.
아, 코아. 나 때문에 거기 있는 거야?
어?
나 때문에 거기 있는 거야?
아니야.
또 착한 척 한 거네?
아니야, 아니야.
그래, 코바.
전혀 아니야.
힘들었지? 일로 와 빨리.
어.
어, 얘 때문에 이렇게 억지로 힘들게. 일로 와.
그래. 아니, 아니야.
아, 안 보이는 폭행.
아, 아, 아.
원래 발은 이렇게 딱 해서 발담발담 받아보세요. 발담발담. 수박씨 발담발담. 네. 음. 들고 올려야 돼.
아, 그래?
응.
아, 귀찮아. 날 바라봤을까?
밸런스 게임 하자.
밸런스? 응. 좋아.
밸런스 게임 질문해주세요.
오, 육, 칠, 팔. 혼자인 게 무서워 나 유치질까 두려워. 외톨이 많은 문을 닫고 슬픔을 등에 지고 살아가는 바보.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캄캄한 어둠 속에 내 자신을 가둬 삼백육십오 일 내내 방황하는 내 영혼을 쫓아 잡은 채로 몰아치는 허리케인 졸라매는 허리끈에 방향감을 상실하고 길을 잃은 소리꾼. 또 내 소원은 또 난 싸워. 그때가 떠나갈 때 내게 말했었지. 너는 곁에 있어도 있는 게 아닌 것 같다고. 맞으면 베어벌리 칼날 같은 사랑.
김영훈 대 이재현.
아, 답이 나와 있잖아요.
그럼 무슨 질문이 엄마 아빠랑 뭐 똑같은 거지.
<laughs> 잘 넘긴다.
그래?
어떻게 골라?
그럼 누가 엄마 아빠야?
어?
누가 엄마고 누가 아빠야? 몰라? <laughs>
삼백 년 전으로 가기 대 삼백 년 후로 가기.
나 후로. 후. 난 그냥 미래가 궁금해. 진짜 하늘 위에 막 자동차들이 날아다니까. 이미 근데 사전 판매를 시작했대. 외국에서는. 그게 벌써 삼천 막 삼천 대나 예약이 되고 그렇.
근데 그걸 어떻게 막 컨트롤해? 그 길이 있어야 되잖아.
그렇게 되면 더 복잡해진대.
그치.
응.
아니 왜냐면 이게 정해져 있는 길이 있어야 사고가 안 나지.
사고도 더 심하게 날걸?
그냥 막 원하는 대로 이렇게 가버리면.
그래서 궁금하긴 해. 과연 그게 상용화가 되면 어떻게 될지.
그래서 그 그런 길을 만들지 않을까?
어.
아 진짜.
<laughs>
자, 에릭 다섯 살 대 에릭 다섯 명.
에릭 다섯 살.
다섯 살.
에릭 다섯 살.
음.
다섯 명 어떻게 감당해?
그러니까 한 명으로도 힘든데 지금.
다섯 살이 훨씬 나은 것 같아.
왜요? 이유를 말해봐요.
뭔가 에릭 다섯 살 때는 진짜 금쪽일 것 같아요. 혼낼 수 있을 것 같아.
어떤 훈육 방식 방법으로 혼낼 거예요?
저는 진짜 말로 많이 하다가, 저는 어릴 때 진짜 부모님한테 많이 이렇게 회초리를 맞았어요.
음.
나도 회초리를 할 거야.
음.
훈육에서 어느 정도의 그건 있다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너무 심하진 않지만.
저도요.
채찍질을 이렇게 회초리로 이렇게 탁탁.
야, 채찍질이면은 그건 더 이상한 거야.
아니 채찍질 아니고
<laughs> 야,
그러니까 그거 있잖아. 어릴 때 아버지 등 긁는 거. 어, 효자손으로 진짜 많이 이렇게 혼났었어.
효자손.
엄마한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맴매가 있어야 된다 생각해. 맞죠?
아 근데 그건 공감을 해요.
네.
근데 너무 심하면 당연히 안 된다.
어, 어렸을 때 혼났어요? 어떻게 혼났어요?
얘는 안 혼났을 것 같은데.
난 그 이, 이거 뭐지? 겐도?
검도로 맞았어요?
검도, 검도.
아, 검도 이걸로 맞았어?
그래서 이렇게 착해진 거야.
아. <laughs>
나는 안 맞았나? 아니, 나.
아니 막 세게 때린 건 아니고 그걸 겁을 준 거지.
<laughs> 그쵸. 야, 제이콥! 어, 말, 말 잘 들어야지 막 이러면서.
할래 말래.
야 근데 말을 그럼 진짜 잘 듣긴 했겠다, 검도면.
평생 양치 안 하기 대 평생 샤워 안 하기.
난 평생 양치 안 하기.
아. 어?
그거 지금 하고 계시잖아요.
아, 뭔 소리야.
지금 평생 중에 지금 거의 다 왔어요. 아니, 다 온 게 아니라 이십구 년 왔잖아요.
그러면 난 천재인 거고. 난 타, 상대방을 생각해야지.
근데 뭐가 더 찝찝해?
온몸이.
야, 샤워를 안 하는 것도 마찬가지야.
아니 근데 둘 다, 그러니까 둘 다 똑같이 민폐긴 하지.
어.
아, 난 양치. 그냥 뭐 말 안 걸면 되고 뭐 막 껌 이런 거 열심히 하, 씹으면 되고.
너 막 옆에 지나가면 머리 냄새 나고 그러는데.
아니 그러니까 양치를 안 한다고.
아니 양치를 안 하기.
아,
계속 땀나고 했는데 샤워를 못 하는 생각해봐.
너도 지금 진행 중 아니야?
저 열심히 진행 중이죠. 지금 한 반년 채웠어요. <laughs> 아 근데 난 양, 아 머리는 감아야 되는데 사람이 그래도.
아, 진짜 하나만 하면
아 난 그래도 양치할래.
그냥 양치를 한다고?
어, 양치를 할게.
나도.
양치가 맞는 거야.
아 이거 붙었어 지금 이빨에.
그러니까 이렇게 붙었는데도 닦지 못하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아!
손으로도 못 대. 그러니까 키...
아니야, 난 샤워하기.
그러니까 우린 양치. 어.
샤워하세요 평생.
그럼 샴푸로 이 닦아야지 뭐.
룸메이트 주연 대 룸메이트 큐.
주연이는 해봤는데.
난 큐 해봤어.
전 둘 다 해봤죠.
아 근데 주연이 너무 예민해. 근데 주연이는 잘 때가 되면 내가 진짜 소리를 일로 하고 영상 같은 걸 많이 보거든? 그러면 깨. 근데 걔가 한 번 깨면 잠을 못 자.
큐.
큐는 뭐 딱히 없을걸?
저는 큐 고르겠습니다.
저도 쿨 그러겠습니다.
큐?
<laughs>
큐, 큐, 큐.
큐.
주연 쏘리.
영훈이한테 딱밤 맞기, 코비한테 딱밤 맞기. 한번 해볼게요.
진짜?
네.
진짜 세게?
네.
그럼 이걸로 하자.
아니 이걸로요.
아깝다.
야! 야, 아플 것 같. 나
아니, 야!
에이!
진짜 장난치지 마.
여기서도 이미지 챙기네.
야, 내가 세게 때렸으면 너도 해야지.
아니 좀 무섭긴 해.
아,
너무 셀까 봐.
아, 그래?
어.
세게 해봐. 어, 야, 세다.
전 영훈이로 선택하겠습니다. 영훈이가 더 약할 것 같아요. 콘서트 연속 삼십 시간 대 삼 년 동안 활동 없음. 연속 삼십 시간이죠.
연속 삼십 시간이죠. 삼 년 동안 활동을 안 하는 것보다는 그냥 삼십 시간.
아, 그치.
재밌긴 하겠다. 그냥 콘서트 장에서 이불 깔고 자고 일어나서 또 콘서트를 하는 거야. 나쁘지 않은데?
아니야, 계속 춤춰야 돼.
그래도 뭐 해야지. 삼 년 동안 활동 안 할 순 없으니. 기다리게 할 순 없으니.
먹부림 부리고 다 못 먹는 친구 대 안 먹는다면서 뺏어 먹는 친구. 이게 딱 있어요. 저희 멤버들 먹부심 있는 선우가 항상 식당 가면 아, 다 시켜 다 시켜 막 다 먹을 수 있어 이러고 한 몇 입 먹고 못 먹거든요.
먹부심. 다 먹을 수 있어! 어, 배불러.
그래서 제가 그걸로 맨날 아니 너 먹지도 못하는데 맨날 왜 이렇게 많이 시키냐.
선우의 큰 그림 얘가 다 먹을 거 아니까.
근데 자기 무조건 잘 먹는다고 이런 애가 있고 안 먹는다면서 먹는 멤버. 근데 요새는 안 그러긴 하는데 그럴 때가 있었어요.
어. 근데 안 그러긴 하는데.
근데 둘 중에 고르라면 다 시켜가 나요.
음,
차라리 전.
그치.
양이 부족한데 누가 와서 먹으면 그건 좀 나도 부족하니까 좀 그런데 많으면 뭐 다 같이 뭐 많이 먹으면 되니까 제가 많이 먹을게요.
응. 아, 요즘 그런 게 있더라. 아니, 더비랑 걸어가고 있었어. 더비가 넘어졌어. 넘어지면서 우리 바지를 잡고 넘어진 거야. 바지가 벗겨졌어.
음.
그럼 그 바지를 먼저 올릴 거야?
먼저 올리는.
아니면 더비를 먼저 챙겨줄 거야?
바지를 먼저 올릴 거예요.
나도 빠르게 바지 먼저 올릴 것 같아.
이건 당연히 바지만 먼저 올려야 되는 이유가 있어.
근데 나도 그럴 것 같아.
맞아.
왜냐면 이게 바지가 벗겨졌잖아.
응.
너가 더비야. 여기 있어봐.
벗겨진 상태야.
근데 이걸 안 올리고 벗겨진 상태에서 이렇게 해봐.
하면은 넘어져.
그럼 그 그림이 나 내가 변태가 되잖아.
<laughs> 틀린 말은 아니다. 주변에서 봤을 때
누가 옆에서 봐봐. 바지 벗겨져 있는데 내가 더비 이렇게 일어서려고 하는 이, 이게 포착된다?
<laughs>
저 바로 경찰서 가요. <laughs>
<laughs> 나도 같은 생각이었어.
더비의 체면을 위해서라도 저는 바지를 입고 도와줄게요.
바지 입으래.
<laughs> 그럼 뭐 요즘 또 하나 있던데? 맨날 물어보시는 거?
목욕탕.
목욕탕?
얼굴 가릴 거냐
아!
아, 그
아, 맞네
거기 갈 거냐.
에릭이 한 거?
어.
맞네. 목욕탕에 갑자기 불이 났어. 근데 아무것도 입지 않고 나가는데 얼굴을 가릴 것이냐 몸을 가릴 것이냐.
난 몸을 가리지.
근데 얼굴을 가리면 사람들이 너인 걸 몰라.
에이.
아니, 그냥 백 퍼센트 모른다고 쳐.
아, 그래?
어.
나를 왜, 나 왜?
만약에 손 가려도 나 너, 너가 넌 줄 알아.
몰라.
더비들은 다 알아. 멤버가 누군지.
응. 몸만 보고?
알지. 실루엣만 보고 아는데 더비들은.
되게 이상하게 <laughs> 생각하잖아 얘는.
아니.
아, 아니.
<laughs> 아니 너는!
아니.
아이, 거기까지 가요. 그냥 모른다고 가정해야죠. <laughs>
얘는. 아, 그럼
근데 더비들이 어떻게 알아요? 우리가 어떻게 알아?
아니 이건 막 손 보고 막 아 이건 현재다 이렇게 다 맞추잖아.
뭔 말인지 알아.
어. 근데 모른다고 하면
저도 모른다고 하면
아니 어떻게 하냐고. 더비가 맞냐고.
빠졌다 빠졌다 지금. 큰 길에 들어갔다 지금.
아, 얼굴을 가리는 게 낫다.
근데 음.
얼굴.
얼굴 가리고 빨리 도망쳐야죠.
도망가야지.
네.
이 단체로 얼굴 자꾸 나가는 거 웃겨.
<laughs> 세 명이서 외톨이 나가는 거 상상해.
이거는 똥 먹고 소문 안 나기 대 똥 안 먹었는데 먹었다고 소문 나기. 저는
난 안 먹고 소, 소문.
안 먹었. 아, 야, 근데 이 소문이 전 세계 사람들 널 보면은 똥 맛있었어? 이렇게 놀려. 진짜.
아, 진짜 먹은 줄 알아 널.
어, 어머니한테 연락이 와. 아, 똥 먹었니? 이렇게.
아니 그냥 똥 먹은 사람으로 아예 다 아는 거지.
지나가던 개가 너한테 똥을 싸 먹으라고.
차라리 먹고 안 나는 게 낫다 생각해.
근데 그게
많이 먹어야 돼?
종류에 따라 좀
똥 종류? 아씨.
아, 나는, 아니, 나는,
아, 뭔 똥 종류야!
물.
아!
나는
아! 나 안 먹을래.
소문 나서 똥 관련된 과자를 만들 거야. 그럼 그걸 팔 거야. 난 부자가 될 거야.
넌 안 팔리겠지. 그걸 누가 사.
똥 과자를 누가 사 먹어.
맛있다고, 맛있다고. 아, 똥 맛있어, 먹어봐. 이러면서.
저급하대.
알아서.
근데 죄송해요, 더비 여러분들.
엉덩이에 뿔나기 대 엉덩이에 털나기. 털이 났지.
그치?
엉덩이에 뿔 나면 어떻게 앉아요?
털이, 털이 앉아도 맨날 자국 내고.
다, 다 부셔. 앉을 때마다.
안 돼, 그럼.
털이 막 이렇게 흘러내려.
그럼 제모해야지. 레이저 제모.
하, 한 시간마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계속 제모를 해도.
어. 그러면 빗어야지 뭐. 매직할게요. 트리트먼트도 하고. 이것도 있다. 싫어하는 사람한테 애교하기 대 좋아하는 사람한테 화를 내는 거.
어, 싫어하는 사람한테 애교하기.
<gasps> 싫어하는 사람한테 애교하는 게 낫지.
그럼 그 사람도 안 좋아할 거 아니야.
어.
그러면 뭐, 그러면
싫어하는 사람한테 애교하는 게 낫죠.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상처를 줄 수 없죠.
근데 좋아하는 사람한테 화도 많이 내잖아. 좋아하기 때문에.
그렇긴 한데.
그쵸?
싫어하면 화도 안 내. 무시를 하죠.
그렇네.
내가 십억을 받아.
응.
음.
근데 너가 너네의 원수가 헤이러, 너, 너의 가장 큰 헤이러가 백억을 받아.
아, 어.
차라리 오백만 원을 내고 아무 일도 없는 거야.
아니, 첫 번째지.
네?
원수가 진짜 어마어마한 원수인 거야. 너의 인생을 잠깐 다 망쳐놨어, 그 사람이. 어, 너를 나락으로 빠뜨렸어.
그렇게까지 가? 너가 조금 잘 되기 위해서 원수가 더 잘 돼. 그게 아니면 그냥 너가 조금 손해보는 게 나아. 원수가 잘 되냐, 너가 조금 손해보냐.
난 첫 번째. 잘 돼도 돼.
십억이 눈이 멀었구만 그냥.
그치? 그 사람도 뭐 백억 벌고 이제 나 그만 괴롭히겠지.
저는 오백만 원 낼게요.
난, 나한테 내.
근데 나는 진짜 그 원수애가 어떤 사람이냐가 중요할 것 같은데.
네가 아까 말했잖아. 네 인생을 다 망쳐놓는다고.
그럼 절대 못 갖게 하지.
그치?
어, 그게 맞지.
어. 그냥 돈을 낼게요. 연애 프로그램 나간다면 환승연애 대 솔로 지옥 대 나는 솔로?
난 근데 세 개 다 보질 않았어.
나도 뭔지 몰라.
나도 본 적이 없어가지고 뭐가 뭔지.
환승연애는 젊은 친구들 나오는 거 아니야?
나가지 말래요. 만화 속에 들어간다면 귀칼 대 진격거.
귀칼.
귀칼. 진격거 그건 너무 무서워.
진격의 거인. 귀칼은 야 귀칼도 엄청 무섭지.
아,
오니가 나오는데.
무섭지.
거기는 뭔가 특별한 능력들이 계속 있잖아. 그럼 귀칼이지.
난 능력이 있으면 귀칼로 갈래.
아니 난 일반도 귀칼이야. 일반인인데 막 의인들이 있는 거 아무것도 못하잖아.
난 진격의 거인에 들어갈 거야.
딱 들어갔는데 너가 거인 발이 여기 있는 거지.
거인이 아니 갔는데 거인
우 이렇게 딱.
들어가자마자?
<laughs>
그럼 뭐 마감하는 거지 뭐.
갔는데 거인이 됐어.
어? 어? 그러면 어떻게 보면 재밌겠지 그럼.
어? 나 이렇게 상상을 많이 하지? 너무 거인 돼가지고 마을 이렇게 다 부시고 다니는 상상했어.
<laughs> 내가?
<laughs> 이러면서.
귀살대 대 조사 명단.
그게 뭐야?
귀살대죠. 그러니까 귀칼은 오니를 잡는 사람들이 귀살대, 조사병단은 거인을 쓰러뜨리는 사람들.
음, 난 첫 번째 그 능력들이 멋있어.
저는 거인이 안 되, 안 된다면 저도 기, 귀살대로 갈래요.
근데 진격의 거인은 능력이 없지 않아? 거인으로 변하는 거 말고?
그게 능력이잖아. 그러니까 나는 거인 될 수 있으면 나 진격의 거인인데 그거 아니면은 귀살대로.
음, 전 귀칼입니다. 주가 되겠습니다.
뭐가 된다고?
<clears throat> 주, 주.
주가 누구야?
렌고쿠 막 이런 게 다 주.
그러니까 어. 음,
아, 그냥 센
어,
높은 사람들.
사람들.
높은 사람들.
아니 근데 영훈이는 귀, 귀살대 그 들어가는 시험 있잖아.
거기서 떨어질 것 같아.
거기서 떨어질 것 같은데요? <laughs> 거기 일주일 동안 거기서 살아남아야 되는 거기.
아니야, 난 제니치 같은 사람이 될 거야. 이치나리 백력일삼.
돔두 대 뉴. 당연히 돔두죠. <laughs>
돔두가, 그러니까 이거는 돔두긴 해요.
나도 돔두.
돔두를 실제로 보셔야 돼요.
돔두가 얼마나 귀여운데.
진짜 말도 안 돼.
넌 뭐라고?
나도 돔두.
니가 미안타.
돔두가 모든 사람들에게 너무 사랑을 받아서 유도 그렇지만
근데 돔두는 진짜 사랑받을 수밖에 없는 강아지예요.
그럼 여기서 밸런스 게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구칠, 구월 칠일 기념으로 이렇게 라이브 켰으니까 더비 여러분들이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이만 슥 하고 인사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얼굴 왜 이렇게 작냐?
사랑해요.
진짜 작다.
고맙다. 너도 작아.
그럼 우리가 이렇게 가면 돼.
비슷한데?
<laughs>
어.
안녕.
사랑해. 간다. 바이바이. 오우.